이건 좀 된다. 조선주 무조건 될 것 같다.
음, 음, 음.
이렇게 방송에서 제가 무조건 이런 건 잘 안 써요. 왜냐면 이제 확신 주면 안 되니까 속으로.
네. 그렇죠. 네, 네.
요즘에 2차전지 내에서 성과 제일 좋은 업체 두 개가 있어요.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저는 항상 거의 반도체였어요.
네.
<laughs> 아마 아실 거예요.
<laughs> 네.
이미 좀 오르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또 너무 좀 식상할 것 같고, 올해 좀 좋게 보는 거, 최고로 좀 보고 있는 업종은 저는,
네. 음, 음. 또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은 업종이 자동차인데 현대차, 기아 모두 부진했죠.
네, 맞아요.
주가는 부진했는데 연말 돼서 좀 올랐습니다. 그래도 좋은 상승세를 보였지만 여전히 이 실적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는 남아있죠. 지금 현대차 실적이 고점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좀 계속 들리고 있는데 올해 현대차, 기아, 자동차 업종 전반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일단 이제 실적 전망을 보면 작년이 너무 좋았고 올해는 어쨌든 이렇게 되거나 좀 꺾여요.
그렇죠.
사실 조금은.
네.
예, 전망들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피크 아웃으로 다 보고 있어요. 근데 주가는 그걸 이미 다 반영을 했어요.
네.
그래서 하방은 되게 단단해요.
음,
그리고 올해 실적이 좀 약간 감익을 해도 PER 기준으로 뭐 5배도 안 되기 때문에 여전히 쌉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쨌든 자동차 업종은 저는 좀 편안할 수는 있다.
음,
다만 시장이 원하는 건 큰 수익은요, 이렇게 피크 아웃 치고 이렇게 실적이 횡보할 때 큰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반도체처럼 최악에서 돌릴 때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때가 진짜 수익률 면에서는 굉장히 좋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자동차 투자를 해가지고 대박 나긴 좀 어려워요. 이 완성차 투자해가지고는 큰 수익을 노리긴 좀 어려운데, 다만 굉장히 자산이 많으시고 배당도 좀 고민을 하고 계시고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전 자동차 굉장히 좋다.
음, 네. 음, 음, 음.
자동차가 은행주 느낌이 나요. 좀 자꾸만.
아, 그렇죠. 예.
진짜 배당 기아만 해도 6, 7% 나오고요.
네.
현대차 우선주는 거의 한 8, 9% 나와요.
오, 그렇군요.
거기다 분기 배당도 주니까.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우선주 투자하신 분들은 배당 매력 높여갈 수도 있고, 기아 자체도 뭐 일단 그 성장성도 완전히 끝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기아 스스로 자체도 본주가 한 6% 정도 배당이 나오니까 굉장히 좀 좋은 가치주로 선택할 수 있다.
음, 음, 음,
다만 자동차 업종을 내가 투자해가지고 좀 큰 성과를 내고 싶다면 완성차보다는 부품주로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차라리.
중소형 부품사 있죠.
네.
그쪽은 주가 비슷해요. 어쨌든 완성차나 지금 현대차에 납품하는 부품사나 PER이 뭐 4배에서 6배 사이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일단 싸긴 싼데, 일단 첫 번째는 중소형주가 어쨌든 당연히 이 베타가 크니까 당연히 이 수익률 면에서는 더 유리하고, 그 다음에 현대차가 24년도에 본격적으로 증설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음, 네.
지금 미국의 조지아 공장.
인도에도 저번에 GM 공장 인수했거든요.
음.
그래서 인도하고 지금 미국 공장에서 각각 아마 제가 알기로 연간 100만 대 이상 생산이 될 거예요. 이 증설을 했고, 또 기아는 멕시코 공장.
네. 음.
근데 멕시코는 미국 옆에 있는데 거기 이제 북미로 포함되니까 미국의 이제 IRA 법안에 의해서 보조금 또 혜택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또 테슬라가 거기 들어갈 가능성도, 예, 미국에, 예, 그 멕시코의 기가팩토리, 또 인도에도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공장 짓는다고 했으니까. 네. 네. 음.
근데 이쪽에 다 우리나라 지금 부품사들이 이미 value chain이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테슬라가 결정을 확실하게 해주면 우리나라 기업 중에 일부는 또 테슬라에 직접 거기서 공급할 수가 있거든요.
아. 음. 아. value chain이 있으니까 서플라이 체인이.
예, 예. 그래서 현대 기아는 기본이고요.
네. 음.
보너스로 테슬라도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건 우리가 예측할 수 없지만 안 돼도 잃을 게 별로 없고 되면 좋은 거잖아요.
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사실은 테슬라 쪽은.
네, 네.
그래서 저는 부품주, 특히 현대랑 기아랑 같이 지금 멕시코든 미국이든 인도에 같이 진출해 있는 그런 부품사를 주목해보자.
어. 음. 음.
근데 그 부품사 중에서는 어차피 이제 전기차로 바뀌니까 전동화 부품 회사들 있잖아요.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배터리를 만들진 못하지만 LG나 삼성으로부터 배터리 받아서 그걸 조립해서 탑재하는 거는 현대모비스가 주로 하거든요.
음. 네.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배터리 셀을 모아서 모듈화하고 거기에 뭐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 붙여가지고 냉각수도 만들어줘야 되고 이게 있어야 자동차에서 들어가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을 같이 해주는 우리나라 협력사들이 꽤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을 선별해서 자동차를 투자하시면 전 더 좋지 않을까.
음.
한번 이거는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동차 투자 괜찮은데 안정적으로 나는 변동성 축소되면서 배당까지 노리고 싶으면 완성차 금액 크신 분들 이렇게 하시고, 중소형주 좀 약간 이 위아래로 변동성이 있겠지만 큰 성과를 내고 싶으시면 자동차 부품주 이렇게 좀 나눠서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음. 네. 2차전지 소재주가 작년 연말까지 있었던 그 엄청난 급락세는 일단 좀 멈춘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주가가 좀 횡보를 하는 모양을 좀 보이고 있는데 2차전지 관련주의 부활을 올해 좀 꿈꿔볼 수가 있을 것 같으신가요?
저는 그래도 부활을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보다는 좀 하반기 정도 업황을 봤을 땐 예, 약간 그런 흐름인데, 근데 주가 측면에서는 2분기부터 좋아지지 않을까.
하반기 정도. 예. 약간 상저하고 흐름이네요. 예, 예. 음.
왜냐면 업황이 좀 하반기에 만약에 좀 개선이 된다면 조금 빨리 반영을 하니까 그래서 2분기부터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2차전지가 좀 안 좋은 게 여전히 중국의 리튬 가격 여전히 불안정하고 중국 배터리가 너무 공급 과잉이 심하고요.
음. 음, 음. 네.
이번 이제 4분기 수출 데이터들이 다 나왔잖아요.
음.
12, 10월, 11월, 11 이런 거 종합해보면 우리나라 양극재도 그렇고 셀도 그렇고 확실히 이 수출 중량이라 그러죠.
네.
물량이 어쨌든 그렇게 과거처럼 폭발적으로 성장을 지금 못하고 있고 좀 꺾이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늘어나는 모습이 일단 확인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걸 확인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원래 미국은 이제 우리나라의 동무대가 되겠지만 이건 다 알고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그 중요한 게 유럽인데, 유럽에서 지금 CATL이 너무 약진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지금 CATL이 중국에서 너무 공급과잉 크니까 약간 유럽에다 밀어넣기 하는 좀 느낌도 좀 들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거 LG엔솔하고 좀 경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거기서 또 싸게 공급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나라한테는 이게 좋은 이슈는 결코 아닌 거죠.
그렇죠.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걸 소화하는 기간이 몇 달은 걸리겠죠.
음.
근데 그렇다고 이제 2차전지가 희망이 없는 게 아니라 중국 정부가 콕 집어가지고 2차전지에 대해서 공급 개혁하겠다. 그 얘기는 뭐냐면 너무 공급이 많다는 거예요.
음. 음.
공급을 축소하는 쪽으로 가겠다. 구조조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중국의 배터리 공급 과잉이 완화되면, 하반기 정도에 만약에 완화가 되면 리튬 가격이 자연스럽게 또 반등할 겁니다.
음. 네.
그럼 우리나라 양극재한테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의 시기상 문제지 2차 전지를 지금 상황에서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말자.
음.
다만 주가가 어쨌든 좀 부진할 수밖에 없는 거는 조금은 좀 인정하고 시간을 갖고 좀 기다리자.
네.
그리고 이렇게 또 됐던 배경 중에 하나가 2023년 여름에 너무 overshooting을 했어요.
아, 너무 심했죠.
그때 너무 심할 정도로 주가가 폭등을 하다 보니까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너무 이렇게 주가 급등하잖아요.
네. 음.
그러면 반드시 상처가 생겨요.
음.
우리나라 그 기업들의 주가 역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옛날에 오늘 뭐 셀트리온 좋았지만 셀트리온도 어마어마한 주가 랠리가 있었죠.
음. 맞아요. 코로나 때, 예, 엄청났죠.
예. 근데 그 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한번 확 꺾이면서 많은 분들이, 예.
예. 개인 투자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카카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어마어마했잖아요.
음. 아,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예.
근데 그 후에 이렇게 됐었고, 위메이드 기억하시죠?
아, 위메이드.
예.
네.
물론 다 성격은 달라요. 그때그때 논리들은 있는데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음.
다 너무 overshooting을 했어요.
음, 음, 음,
2차전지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 부러져 버린 거죠. 근데 그걸 회복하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음,
그런 것들을 회복하는 시간도 좀 당연히 더 필요하기 때문에 2차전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약간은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건 염두에 두시되, 다만 저는 하반기를 본다면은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고, 근데 요즘에 2차전지 보면요, 물론 양극재나 일부 기업들의 주가가 좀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셀도 별로 분위기는 안 좋지만 몇몇 기업들은 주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그렇죠.
2차전지 보시면 요새 엘앤에프, 물론 이제 코스피 이전 이슈 있지만 어쨌든 2차전지 양극재 중에 제일 싸다고 하잖아요.
오, 네. 네. 아, 엘앤에프. 그건 이전 상장이 있죠. 네. 음, 음.
저평가돼 있고 또 여기 사이버 트럭 들어가니까 저는 그래서 양극재 쪽에서 엘앤에프를 가장 좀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고, 요즘에 2차전지 내에서 성과 제일 좋은 업체 두 개가 있어요.
네. 음, 음. 오. 네. 어딘가요?
제이오랑 엔켐입니다.
네. 제이.
제이오는 뭐냐면은 2차전지 그 도전재가 있거든요.
아, 네.
이 양극재랑 음극재 만들 때 이 도전재가 반드시 그 양극활 물질에 붙어줘야 돼요.
네네. 음. 네.
근데 그게 필요한데 거기에 들어가는 그 이 도전재 중에 보통 카본 블랙을 써요.
음, 음.
약간 석탄같이 검게 생겨가지고.
네네네. 네, 네.
그거 말고 탄소 나노튜브 아시죠?
네, CNT.
CNT. 예, 그거 만들기 위한 파우더 만들거든요.
네.
그거 만드는데 그게 앞으로 카본 블랙을 대체를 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수요가 늘다 보니까 그 주가가 7월에 고점 찍고 다 빠졌을 때 이 회사 주가가 제이오가 19,000원까지 빠졌어요.
어, 예, 예. 음. 어, 네.
근데 얼마 전에 3만원 넘었습니다.
<gasps> 와, 그러네요.
저점에서 50%나 오른 거예요.
예.
엔켐은 왜 올라가냐면 이번에 그 미국에서 IRA 법안이 구체적으로 나왔잖아요. 근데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중국 걸 쓰지 말라고 했는데 전해액은 배터리 부품으로 들어가거든요.
나왔죠. 네. 음, 음. 음, 음.
근데 중국에서 그러면 생산되는 배터리 그 전해액을 만약에 쓰게 되면 보조금 못 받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전해액 1등 기업들은 다 중국 회사들이에요. 엔켐은 4위예요.
아, 아.
근데 엔켐의 장점이 뭐냐면 미국에 공장이 많아요. 그러니까 현지 생산해가지고 그럼 중국 거 못 쓰죠.
아. 깔려 있는 게 있구나. 예, 예.
다 대체할 겁니다.
예.
특히 LG엔솔이 중국 제품을 이제 쓰기로 하고 공장을 증설한 걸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여기도 이제 좀 골치 아픈 거죠.
음, 음.
중국 걸 쓰면 보조 못 받으니까 그러면 아마 교체를 해야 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엔켐 걸 쓸 가능성도 남아있는 거죠.
보조금 탈락이면 네. 의미가 별로 없으니까. 예. 아.
엔켐이 지금 증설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FEOC라고 하는데 우려 외국법인 그거 법안 발표된 날 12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거 발표되면서 제가 곰곰이 봤어요.
음.
이거 수혜주 앞만 봐도 제 생각엔 top pick은 엔켐이었어요. 딱 나오더라고요.
아, 네.
딱 보자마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엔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2차전지든 반도체든 자동차 다 똑같아요.
네.
공부를 일단 많이 해놓으세요.
음.
기업별로 해놓으시면 뭐가 정책이 딱 바뀌잖아요.
음. 음.
그럼 거기서 top pick이 딱 나옵니다.
아.
그 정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굳이 막 남의 말 얘기 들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음, 음.
여러분이 직접 공부, 요새 유튜브 워낙 잘 발달돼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공부해 놓으시면 이 정책들이 바뀔 때마다요, 이게 딱딱 잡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정책의 가장 큰 수혜주는 엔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주가가 많이 올랐던 거죠.
음. 네.
분명히 또 공부하시다 보면요, 아, 2차전지 쪽에서 아, 올해는 이쪽이 좋겠구나, 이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2차전지 된다 안 된다 이거 아무 필요 없어요. 뭐 그런 거 뭐 논쟁 뭐하러 합니까?
음, 음. 네.
그 안에서 될 거 찾아내면 되는 거지.
<laughs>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쪽으로 그냥 투자하시면 돼요.
아.
근데 저는 어쨌든 2차전지가 시간은 걸리겠지만 옥석 가리기를 잘하시면은 또 반도체 못지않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업종으로 좀 보고 있어요.
음.
왜냐면 전기차 타야 되는데 끝난 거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유일하게 근데 2차전지에서 좀 걱정하는 건 사실 그거예요.
음.
트럼프 대통령이.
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네.
그러면 이 모든 가정이 또 순식간에 물고 뒤집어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사실은 제일 걱정입니다.
네. 뒤집어 버릴 수가 있죠. 네. 네.
근데 아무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안 된다는 가정하에선 2차전지 지금 너무 걱정은 하지 말자.
아. 음, 음. 네.
예, 어떤 걸 내가 투자할까 그거 고민을 하자.
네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다행히도 뭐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확률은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분위기긴 합니다.
네, 요새 좀 그렇더라고요.
예, 뭐 다른 분들도 많이 떠오르고 있고 이런데 뭐 사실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될지는 저희가 뭐 맞출 수는 없는 노릇이고 실적 강자 업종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조선주입니다.
예. 예. 진짜 알 수는 없어요. 아, 예.
사실 작년에 많이 올랐죠. 이미 많이 올랐는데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일단 중국 조선사 계속 치고 올라오는 이슈가 있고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실적이 또 너무 좋다 보니까 이미 좀 수주를 해놓은 이것들이 실적에 반영이 되긴 하지만 여기서 더 돈을 벌 여지가 있냐, 이거에 대한 불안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작년에 좋았던 조선주가 올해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이게 약간 반도체랑 비슷해요. 왜냐면 조선주 작년 실적 별로 안 좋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음, 똑같죠.
근데 주가는 좀 어느 정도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반도체 똑같잖아요.
네, 네,
실적 좋아서 간 게 아니죠. 근데 올해는 실적 좋다고 해서 지금 이제 움직이는데, 조선은 올해부터 실적 좋아져요.
음,
조선도.
네.
그래서 24년, 25년까지는 좋아지는데, 제가 이제 조선업종 볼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이제 자료 중에 하나가 다올투자증권의 최강식 연구원님이 굉장히 이제 자료를 또 많이 써주시는데, 그분이 또 매주 위클리 자료를 쓰세요.
네. 네.
조선주 무조건 될 것 같다.
음, 음, 음.
이렇게 방송에서 제가 무조건 이런 건 잘 안 써요.
<laughs> 네.
왜냐면 이제 확신 주면 안 되니까 속으로 이 자료 보면서 야, 이 조선주는 올해 실적 안 좋아도 무조건 될 것 같다 생각을 많이 했던 게, 그 자료를 보면서 수주잔고 계속 늘고 신조선가가 안 꺾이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아, 네. 음, 음, 음,
막 몇십 주 연속 계속 오르는 거예요.
네.
야, 이런 사이클이 있을 수 있나? 근데 어쨌든 매주 올라가니까. 근데 최강식 연구원님의 논리는 또 뭐였냐면, 신조선가는 수주 가격을 얘기하잖아요.
음, 음.
수주 잔고는 매출액이에요. 어쨌든 이제 양이죠.
그렇죠. 예, 예.
배를 만드는 그 선박에 건조 단가가 올라간다는 건 조선사들이 미래 실적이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음,
22년부터 이 성과 올랐거든요.
음,
이게 언제 반영되냐면 보통 선박은 2년 후에 실적이 잡혀요.
네.
그럼 올해부터예요.
음,
22년부터. 그럼 23년도는 더 올라갔죠.
음.
25년도는 자동으로 더 좋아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고가의 선박들이 올해하고 내년에 많은 비중으로 잡힙니다.
음,
작년까지는 비중이 좀 적었어요. 고가 선박 비중이.
음, 음,
근데 이게 본격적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실적 좋은 거는 그냥 명확해요.
음. 네.
명확한데 어쨌든 그것들을 이제 올해 실적 발표할 때마다 중간중간 저는 반영을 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조선주를 의심할 필요 없다. 피크아웃은 25년이죠. 어떻게 보면 25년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다가 또 한 가지가 배를 바꿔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약간 전기차랑 비슷한 게 친환경 선박으로 또 바꿔줘야 돼요.
음, 음.
이 모멘텀까지 같이 붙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히려 배터리보다 조선업종은 더 좋게 보는 게, 왜냐면 두 가지가 맞물려요.
오, 네. 음, 음, 음.
실적은 좋아지는데 교체 사이클이 시작이 됩니다. 배터리가 좋아진 게 뭐죠? 전기차로 교체해야 되니까. 여기 배터리 붙으면서 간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조선업종 같은 경우는 실적에다가 교체 사이클이 계속 장기화되기 시작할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걸 본다면 조선업종은 굉장히 저는 좀 편할 수가 있다.
음,
다만 이제 마찬가지로 주가 좀 올랐으니까 약간의 가격 조정은 좀 나올 수 있겠지만 그 조정은 또 진입할 수 있는 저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요새 그 조선 큰 회사들도 좋지만 똑같아요.
음, 음.
아까 자동차 기자재는 상대적으로 못 올랐어요. 희한하게 기자재주들이 원래 과거에는 기자재들이 먼저 오르는데, 예.
아, 네. 오, 왜 그러죠? 예. 오히려 베타가 크기 때문에 더 유동치지 않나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제 시장에서는 피팅 회사들도 그렇고 기자재 업체들이 사실 보통은요 그 선박 회사들보다 먼저 좀 실적이 좋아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좀 실적들이 먼저 터닝하는 기업들이 몇 개 있었는데, 여기가 이제 좀 실적이 아마 3분기에 좀 꺾이다 보니까 아 여기가 좀 불편한 거죠.
예. 음, 네. 음. 아, 네, 예.
조선사들은 이제 터닝하는데 이쪽은 좀 약간 꺾이네?
예.
그래서 야 조선사가 좀 편하다 이랬던 거 아닌가 싶긴 한데, 근데 결국은 같이 가거든요, 그림 자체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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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저는 기자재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조선사들은 좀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뭐 피팅, 보냉재 회사, 뭐 엔진 만드는 회사, 엔진 기자재 업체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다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조선 기자재들도 지금 이렇게 부진할 때 한번 봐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사이클이 좋아지는 가운데 아직 조명받지 못한 그런 기업들을 발굴해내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그래서 올해 좀 최고의 업종, 그리고 주목할 만한 기업으로 이사님은 좀 어느 곳 꼽으시나요?
사실은 이제 아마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저는 항상 거의 반도체였어요.
네.
<laughs> 아마 아실 거예요.
<laughs> 네.
올해도 업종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가장 저도 뭐 좋게 보고 있는데, 다만 이제 이미 좀 오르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또 너무 좀 식상할 것 같고, 또 개인적으로 삼성전자 가장 또 좋게 보고 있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이미 좀 주가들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일단은 좀 남들이 많이 얘기 안 하는 거 중에서 올해 좀 좋게 보는 거, 최고로 좀 보고 있는 업종은 저는 우주항공.
네. 음. 음. 우주항공? 네.
예, 우주항공 쪽을 좋게 보는 게, 일단 이거를 언급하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
오. 그렇죠. 약간 한때 주목받다가, 예, 요즘 잊혀졌죠?
우주항공 쪽은. 그죠? 예. 좀 조용하죠.
네.
근데 주가들은 사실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 언급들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오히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예, 이렇게 많이 화제가 되면 또 이미 반영이 되니까 그게 있고, 또 우주항공 쪽이나 이제 흔히 저궤도 인공위성이라 그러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예. 네.
제가 이쪽을 이제 계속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공약 중에 우주항공청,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나사죠.
네. 네.
요걸 어떻게든 좀 하려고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정책 모멘텀이 분명히 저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면서 저궤도 인공위성이 이렇게 중요한 걸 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음. 음. 네. 스타링크를 보면서. 네.
스타링크로, 야, 이게 어쨌든 군사용으로도 많이 쓰이겠구나.
음.
지금 방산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스타링크 이제 들어올 거예요. 올해 아마 들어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거 들어와도 쓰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왜냐면 우리 뭐 LTE 다 되는데.
그렇죠. 네.
근데 아마 그래서 저는 특수 목적으로 많이 쓸 것 같아요. 저 항공기나 저 산간 벽지나, 아니면 우리나라 어쨌든 전쟁 국가잖아요.
아, 네. 아.
아직은 휴전 상태니까 군사용 목적으로 많이 쓸 것 같고, 그 다음에 저궤도 인공위성이 지금 스타링크가 선두에 있지만 영국의 원웹 있죠.
네, 네, 네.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가 아마존 지분 팔아서 이쪽에 지금 투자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있죠. 네. 음.
그래서 아마존이 지금 블루오리진이죠, 거기가.
음, 음, 음.
거길 이용해가지고 아마 인공위성뿐만 아니라 우주선 사업도 할 것 같아요.
네.
이 3사가 어쨌든 계속해서 우주항공 쪽에서 성과를 낼 것 같은데, 그럼 우리나라는 그쪽에 또 납품하는 업체들이 몇 개 있잖아요.
음. 음.
기자재 업체도 있을 거고.
네, 있죠.
그러면 이 시장은 작년보다 올해 더 커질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민간 기업들의 투자가 계속 이어지면서 저는 상당히 좋은 성과를 올해 좀 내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우주항공 쪽도 여러분들이 좀 다크호스로 한번 올해 한번 공부해 보시면 많은 기회가 좀 나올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오늘 이제 방송 한 1시간 정도 진행을 해봤는데요. 올해 워낙 첫날부터 증시가 좋았고 많은 분들이 주목하던 삼성전자가 거의 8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고민이 많은 시점이긴 합니다.
네. 네. 네.
왜냐면 이제 또 오는 거를 사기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고민이 많은 시점에 이제 이사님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좀 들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다시 한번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오늘 말씀에 염승환 이사님 나오셨고 저는 진행의 이종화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